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을 사랑하는 미주달입니다. 지금 보면 S&P 500이라든지 나스닥이라든지 다우존스라든지 다 좋았죠. S&P 500 5분 차트로 보면 지금 R1에서 시작해서 R2까지 넘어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다우존스도 마찬가지로 R1에서 시작해서 이 저항선을 뚫고 R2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계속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떨어졌죠. 왜 떨어졌냐면 이게 10년물 금리가 갑자기 올라가는 바람에 지금 떨어질 수밖에 없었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 나스닥이랑 지금 S&P 500이 좋았던 전들은 뭐였죠? 연준도 계속 뭐라고 얘기해주고 있냐면 인플레이션 일시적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죠. 파월 의장도. 그리고 존 윌리엄스 의장도 요번에 그 통화 정책의 투표권을 가지고 있어요. 이 윌리엄스 의장도 뭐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냐면 이 총재도 테이퍼링은 경제 지표에 따라서 이루어질 거고 금리 인상은 당장의 이슈가 아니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시장은 어느 정도 안정을 되찾고 계속 올라가주는 느낌이죠. 그리고 S&P 500 주당 순이익도 계속 올라가주고 있고요. 전체적인 시장 환경이 계속 좋아지고 있다라는 느낌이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이 중고차도 지금 소비자 물가 지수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했죠. 근데 이 도매 가격도 점차적으로 줄어들고 있어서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다. 그렇게 시장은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원자재 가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자재 가격도 보면 많이 떨어졌죠. 예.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한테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만 나스닥은 시장 금리는 경기가 좋아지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몇 번이나 설명을 드렸어요. 지금 제가 피보나치 되돌림 선을 그어놨는데 지금 이게 1.52까지 올라갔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저번 시간에도 설명했지만 이 10년물 금리는 2.2에서 2.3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예. 저만의 생각을 계속 얘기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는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TMV라는 상품을 얘기를 드렸고, 그 다음에 TBT 상품도 설명을 드렸죠. 예. 이때 숏 포지션 때문에 많이 내려갔잖아요. 이때 뭐 공매도 세력 때문에 많이 내려가기도 했지만 결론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꾸준하게 들고 있고, 그리고 투자도 했습니다. 이 TBT 상품이 거래량이 가장 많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하기에도 괜찮아요. 그래서 왜냐면 거래량이 지금 500만 주가 넘잖아요. 예, 평균 거래량이. 그렇기 때문에 괜찮고, 그리고 이 상품은 제가 몇 번이나 설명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 안 할게요. 어쨌든 지지선에 있고 무조건 저항선까지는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매도한다고 해도 저는 이 R1까지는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러면 10%까지는 먹지 않을까 싶네요.
어쨌든 저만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그래서 지금 TBT 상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지금 기술주가 많다라고 생각하신다면 헤지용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어떤가 싶어서 얘기를 드렸고요. 어쨌든 테이퍼링은 시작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런 TBT 상품은 돈을 저희에게 벌어다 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제가 convert hedgers position이라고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이게 많이 올라왔어요. 어느 정도 기관들도 지금 주식시장이 괜찮기 때문에 다시 주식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smart money, dumb money도 제가 설명을 드렸죠. 스마트 머니가 올라가고 dumb money가 내려갔을 때는 시장이 안 좋다라는 시그널이라고 설명을 드렸죠. 근데 지금 매우 좋고요. 이것도. 그리고 제가 여러 가지 지표들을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지금 제가 그때도 설명드렸지만 이 ADL이 뭐냐면 Advance Decline Line인데 이게 뭐냐면 이거 같은 경우는 올라가는 경우는 어쨌든 주식이 계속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리고 볼륨도 지금 올라가는 주식이 더 많다라는 거죠. 볼륨의 양이. 그래서 거래량이 더 많기 때문에 지금 좋고요. 그리고 트린도 0.97로 지금 많이 내려간 수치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주식 투자하기 괜찮아요. 그리고 또 경제지표도 볼게요. 지금 보면 PCE 지수라고 제가 몇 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FOMC에서 많이 참고하는 지표예요. 근데 예상했던 것보다 적게 나왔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지 않을까 시장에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3.9%는 엄청 높은 수치입니다. 아직까진. 그리고 실업청구 수당도 지금 예상했던 것보다 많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생각하냐면 시장은 테이퍼링을 하면 안 되고 아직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아직 위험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구매자 관리지수 PMI 지수가 있는데 제조업은 지금 올라갔죠. 예, 올라갔고 그리고 서비스업은 오히려 내려갔습니다. 이 말뜻은 뭘까요? 미국 경제활동에서 3분의 2 이상 차지하는 게 서비스업이에요. 근데 기업들이 인플레이션 상승이랑 노동력 부족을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보여드릴 지표들이 있는데, 보여드릴 뉴스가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레스토랑에서 계속 물가가 치솟고 있다라고 설명해주고 있어요. 이거를 지금 차트가 있는데 지금 2009년, 2010년 이때가 지금 리만 브라더스 때 모기지론 사태가 있었던 때죠. 근데 그 수치 가까이 가고 있고, 예. 또한 여기 보면 치킨값이, 예, 말도 못하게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지금 물가가 계속 올라간다라는 게 어떤 걸 볼 수 있냐면 집값이 미쳤습니다. 지금 연준이 400억 달러를 항상 사주고 있죠. 채권을, 모기지 채권을. 그래서 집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고요. 금리가 싸니까 집값이 계속 올라가잖아요. 근데 인플레이션이 심해지다 보니까 구매자들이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시장 상황을 너무 낙관하기 이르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차트를 통해서 설명드리지만 저는 SQQQ를 10달러 이하에서 조금씩 매수하고 있습니다. 제 포트폴리오에서 그렇게 많지 않은 부분 내에서 지금 죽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너무 이 시장 상황을 낙관하면 안 되고 조금 염려스럽게 바라보면서 주식 투자를 단기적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금융주는 좋다라고 설명했죠. 근데 지금 금융주가 모건스탠리가 7월 15일 날 실적 발표를 할 거예요. 그러면 실적 발표하기 전날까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 7월 초까지는 이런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왜냐면 FOMC 회의가 있죠. 또 7월 달에 FOMC 회의가 있어요. 그러면 7월 27일, 28일, 예. 그리고 잭슨홀 미팅이 8월 달에 있잖아요. 그래서 8월 달에는 못해도 금리 얘기가 더 진전돼서 나올 것 같고요. 6월 달에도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8월 달에 잭슨홀 미팅 때는 확실하게 좀 더 금리가 요동치거나 시장 환경이 그렇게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얘기를 하자면, 그래서 지금 시장 환경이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하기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고르냐면, 저는 XLF를 투자하고 있다라고 설명했죠. 예. XLF 같은 경우도 괜찮아요. 지금 환경이. 그래서 지금 금리가 올라가면 어쨌든 이거 같은 경우는 돈을 벌어다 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못해도 제가 그때도 설명했지만 지금 보면 시장 환경이 좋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신다면 저 같은 경우는 한 이 정도, 한 8%까지, 예, 한 8% 정도 이득을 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들어간다고 해도 한 4%에서 한 5% 정도는 이득을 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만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제가 이거 XLF는 왜 투자한다고 했죠? 보면 보조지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RSI가 보면 이때 최하점 찍었죠. 예. 그리고 이거를 잘 보세요. 50일선을 제가 그어놨잖아요. 50일선을 이 터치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보면 작년에도 한 11월 달에 있었고 50일선을 거의 터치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XLF를 투자했다고 설명했고, 이 보조지표만 봐도 보조지표가 지금 RSI가 40이 된 적이 거의 없죠. 이때 거의 최하점 된 게, 이 30 밑으로 내려간 적이 30 넘어간 적이 거의 없습니다. 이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보조지표를 이용해서 투자를 했고, 뭐 CCI만 봐도 그렇고, 그 다음에 slow stochastic도 최하점에서 올라간 느낌으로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런 보조지표를 이용해서 투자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종목을 선정하실 때 이런 식으로, ETF로 하면 더 안정하겠죠? 주식보다. 왜냐면 존버할 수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저만의 종목을 선정할 때 어떤 식으로 하는지 설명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드렸어요. 예, 그리고 지금 애플도 괜찮아 보입니다. 이게 왜 괜찮냐면 S&P 500 수익률에 비해서 지금 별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예, 지금 S&P 500은 14% 수익을 보는 동안 애플은 0.32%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폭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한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어요. 예, 이 지표는 돈이 들어오고 있냐 없냐 그 지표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어서 이제 좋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average true range 같은 경우는 뭐라고 했죠? 가령 예를 들어서 stop loss를 한다고 하면 제 2불 나왔잖아요. 그럼 여기서 2를 빼요. 그러면 131불에서 매도를 하겠다. 그렇게 쓰는 거고, 만약에 단기적으로 trading 할 때, 그리고 만약에 또 올라간다 그러면 한 1.5배 정도 곱하라고 설명을 했죠. 그러면 한 3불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마진을 볼 때 136불에서 137불에서 매도하겠다. 그래서 average true range 같은 경우는 이런 지표는 이런 식으로 사용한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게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것 같냐면 지금 R2까지는 올라갈 것 같아요. R2까지는 올라가기 때문에 만약에 단기적으로 trading 한다면 네, 한 4% 정도 수익을 보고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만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만 단기적으로 trading 하실 때는 제발 부탁인데 돈을 버는 회사 위주로 하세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애플 같은 경우는 보여드릴게요. 지금 돈을 잘 벌고 있죠. 지금 순이익도 플러스고, 예, 그리고 영업이익도 플러스고 어쨌든 존버할 수 있는 주식이죠. 나중에 안 좋더라도 존버할 수 있는 주식이잖아요. 주당 순이익도 괜찮죠. 주당 순이익도 계속 우상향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주식은 계속 조정을 받고 있죠. 그래서 이런 주식들 위주로 단기적으로 하신다고 해도 이런 주식들 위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면 테슬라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테슬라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시장 흐름이 좋다면 이런 성장주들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10년물 금리가 갑작스럽게 올라가는 바람에 조정을 받았지만 지금 올라간다면 723불까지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피벗 포인트로도 보여드릴게요. 피벗 포인트로도 보면 어쨌든 R1 저항선이잖아요. R2 전까지는 갈 것 같아요. 보면 R2 저항선이 여긴데 여기까지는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테슬라한테 안 좋은 뉴스도 있죠. 최근에 나온 기사인데 테슬라한테 그렇게 좋지 않은 기사도 있었지만 테슬라는 제가 주당 순이익도 보여드릴게요. 주당 순이익을 보여드리자면 테슬라는 변함이 없습니다. 주당 순이익은 변함이 없고 계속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죠. 그나마 주식은 계속 조정을 받고 있죠. 그래서 긍정적으로 바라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